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동명대 장학금의 모든 것을 파헤치러 왔습니다.
근데 용준 씨, 우리 학교가 그렇게 장학금을 많이 준다면서요?
네? 저는 성적 장학금 받아봤는데 다른 장학금 잘 모르겠어요.
성적 장학금이요? 전 아직 못 받아봤는데. 그래서 오늘 학생들에게 얼마나 많은 장학금을 주는지 알아보려고요.
좋아요. 같이 가볼까요?
네. <laughs> 학생, 일로 와보세요.
학생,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네.
<laughs> 학생 혹시 장학금 받아보셨나요?
네, 받아봤어요.
어떤 거 받아보셨어요?
저 마일리지 장학금 받아봤어요.
마일리 장학금이 어떤 거예요?
학교에서 실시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들으면 주는 장학금이에요.
어떤 거 들어보셨어요?
저는 시간관리 노하우 특강이나 뭐 학습법 관리 특강 이런 거 들어서 장학금 받았어요.
네. 그 수업 듣는데 돈을 준다는 거예요?
네, 수업만 들으면 장학금이 나와요.
돈은 그럼 얼마나 주나요?
네?
뭘 그런 거 물어봐요.
궁금하잖아요. <laughs> 얼마 주나요?
1점당 5천 원 주니까 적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왜 학생 혼자 아셨어요? 근데?
아, 여기서 뭐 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뭐 하시고 계시죠?
저희 이제 동명대학교 장학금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었습니다.
네. 아, 예. 동명대학교 장학금에서 좀 궁금하고 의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 저희 학교에서 지급하는 장학금이 1인당 400만 원으로 부산 시내 최상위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 거 아니죠.
물론 이 외에도 많은 종류의 장학금이 있지만 등록금 대비 장학금 비율, 이것이 60%에 이제 입각하는 아주 훌륭한 장학금 제도를 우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저희 동명대학교에서 우리 학생들에게 지급하는 장학금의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전체 입학 수석 장학, 단대 입학 수석 장학, 군사 장학, 수시모집 성적우수 장학, 동명 장학, TU대 수상 장학, 학과 입학 수석 장학, 농어촌 학생 전형 장학, 유엔 평화 장학, 평생학습자 장학금, 동명복지 장학, 동명 참인재 장학, 동명가족 장학, 기타 등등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장학금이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시면 우리 학교에서 지급하는 수십 종류의 장학에 대해서 보다 더 상세하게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를 잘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한번 가볼까요?
네, 한번 가봐요. 지금 학생이 공부 중인데 저 학생도 장학금 받았을까요?
동명대 학생이라면 당연히 받지 않았을까요?
그렇겠죠?
가볼까요?
네.
먼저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확히 어떤 장학금 받으셨나요?
저는 어학연수 장학금 받아봤습니다.
그러면 어느 나라 갔다 오셨나요?
저는 인도랑 상해랑 하와이 갔다 왔어요.
그중 어디가 제일 좋으셨어요?
혹시 인도 갔다 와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저는 못 가봤어요.
저는 인도 갔다 온 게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 왜냐면 인도는 좀 혼자 가기도 위험하고 한데 학교에서 다 알아서 해주시고 관리해주시니까 제일 좋았어요.
그러면 이제 어학연수 장학금 프로그램이 어떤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큰 장점은 일단 한 달 동안 해외에 살아볼 수 있다는 점과 그리고 거기에서 또 다른 대학교 학생들도 만날 수 있고 여러 가지 소통도 하고 다양한 문화도 경험해서 제일 좋았어요.
네. 네.
혹시 다른 장학금 받으신 거 있으신가요?
저 국가장학금이랑 성적 장학금 받아봤어요.
그러면 그 장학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장으로 돈이 들어온 건지 아니면 감면이 되는지 궁금한데 어떻게 되나요?
제 통장으로 바로 들어오는 건 아니고요.
네.
그 등록금 고지서에서 마이너스로 찍혀서 나와요.
이제 부모님이 이제 등록금 고지서 받았을 때 상당히 기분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부모님이 억수로 좋아하셨어요.
<laughs> 그럼 저희도 다음 학기에 꼭 장학금 타서 효도합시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저는 이번에 인터뷰를 하면서 동명대학교에 이렇게 많은 장학금이 있다는 것을 이제 처음 알게 됐어요.
맞아요. 이렇게 많은 장학금이 있는 줄 알았으면 저도 열심히 할 걸 그랬어요.
이제부터 열심히 해서 이제 다음 학기나 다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알기로는 학교 들어오실 때 성적 우수 장학금을 받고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인가요?
네, <laughs> 맞아요.
그 장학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업료의 50%를 이제 장학금을 준다는데 진짜예요?
네, 맞습니다. 특히나 제가 간호학과에 다니다 보니 타학과에 비해서 등록금이 조금 높은 편인데 그 점에서 50% 감면은 많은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오, 그럼 몇 등 정도 하신 거예요?
몇 등인지 정확하게는 <laughs> 잘 모르겠지만 수시 지원자 중 상위 10%를 알고 있습니다.
그 장학금을 입학할 때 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고등학교 때 공부를 좀 하셨다는 그런 거네요.
어, 사실 그래서 더 특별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곧 입학할 신입생들이 저처럼 이런 기분 꼭 누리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러면 고등학교 때 좀 더 열심히 해서 그걸 받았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아, 에이, 이미 지났어요. <laughs>
아, 여기는 도서관이다 보니까 이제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많을 것 같은데 한번 학생한테 물어볼까요?
네, 한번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학생 혹시 동명대학교 다니면서 장학금 받아본 적 있나요?
아, 예. 아, 장학금이요?
네.
한 번 받아본 것 같은데요.
어떤 장학금 받아봤어요?
그, 뭐, 성적인가 뭔가 좀 받았었어요.
오, 아, 성적 장학금.
<laughs>
그 성적 장학금은 과에서 몇 등 정도 하면 받을 수 있는 건가요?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그냥 주길래 받았어요.
그럼 나 과에서 공부 좀 했다 이 말씀이시네요.
<laughs> 아, 그런 건 아니에요.
내년에도 성적 장학금 받으시려면 좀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이제 다음에 어떤 장학금 받은 학생들이 있는지 좀 불러볼까요?
네, 가볼까요?
여기 학생들 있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혹시 잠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혹시 장학금 어떤 거 받아보셨어요?
전 총대 장학금이랑 학과장 추천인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 하나랑 그리고 복지장학 C 받은 적 있어요.
앞으로 학교 생활하면서 받고 싶은 장학금이 있는지.
성적장학.
성적 장학금이요?
음,
지금 보니까 이제 학생들이 공부 열심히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해야지 장학금을 받을 수 있나 봐요.
그러니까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안 해서 성적 장학금을 못 받은 건가 봐요.
지금 옆에 분도 이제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한번 여쭤볼까요?
그럴까요?
네.
저 혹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아, 네. 저 혹시 두 분은 학교 다니시면서 장학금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어떤 장학금 받아보셨나요?
저는 성적 향상 장학금 받아봤어요.
저는 차민재 장학금 받아봤습니다.
두 장학금 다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 혹시 어떤 장학금인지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성적 향상 장학금은 저번 학기보다 이번 학기에 성적이 오르면 주는 장학금으로 알고 있습니다.
차민재 장학금은 학교 생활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을 받으면 받을 수 있는 장학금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학교 생활 하시면서 뭐 받고 싶은 장학금이나 그런 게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이제 차민재 장학금.
저는 마일리지 장학금을 받고 싶습니다.
내년에 두 분 다 원하시는 장학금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들어.
아, 왜 그래요?
아, 저는 이번 인터뷰하면서 진짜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장학금을 많이 받는 거를 처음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요. 이렇게나 많이 장학금을 주다니.
아, 저도 이제 남은 학기 동안 좀 열심히 해서 장학금을 좀 받도록 하려고요.
맞아요. 다음 학기에는 저희 꼭 장학금 받도록 해요.
네, 화이팅!
네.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